1호선 백운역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대형 평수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4m가 넘습니다. 지하 주차장 2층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엔 10m가 넘는 테라스도 준비되어 있어요. 대형 평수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주방과 거실 마주보고 있는데요. 전원주택 느낌이 물씬 나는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우리 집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 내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폭 같은 경우는 4300이 나옵니다. TV 자리는 70인치 놓으셔도 충분하시고요. 오른쪽으로 소파 자리, 요 반대로 놓으셔도 돼요. 반대로 놓으시면 4인용 소파, 70인치 TV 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우리 집 테라스가 있는데요. 도심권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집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하 1층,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예, 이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콘센트도 이쪽으로 빠져 있고요. 쓰시기 나름인데 굉장히 큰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운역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대면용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주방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자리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코너장 없애면 냉장고 2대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문적에 조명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주방과 거실 역으로 마주보고 있는 테라스를 품은 집이다. 예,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요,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는 2번 방입니다. 정면이 3400, 이쪽이 2600입니다. 컨디션 좋고요. 도배 장판, 마루까지 다 되어 있는 집이에요. 2번 방 치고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이 굉장히 큽니다. 4600에 4000이 나옵니다. 예, 제가 서 있는 데에서 이쪽 끝까지가 4600, 그리고 이렇게가 4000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 방입니다. 붙박이장은 설치되어 있고요. 침대, TV 다 놓고도 굉장히 큰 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안쪽으로. 예, 대형 평수답게 따로 있네요. 수건장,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까지 괜찮습니다. 수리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입주하시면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쭉 가시면 이제 다용도실, 내부 베란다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예. 이쪽 보시면 사이즈는 2800, 2400이 나옵니다. 고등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셔도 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나비엔으로 되어 있고요. 2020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방을 통해서 들어오지 않으셔도 이쪽 테라스 쪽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장점. 자녀방을 통해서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샤워 공간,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하고요. 전실 모습도 이렇게 보시면 키 큰 장으로 3칸, 끼움 시공, 일괄 소등 버튼까지, 중문 3연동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좋은 구조의 대형 평수, 도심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집을 찾기 쉽지 않은데 대형 테라스입니다. 심지어 5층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지하 1층, 2층까지 주차장이 있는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